정산 나의 뜻이 담긴 육십여 종파 종단은 증산상제님의 천지대업을 마무리한, 마무리하는 최종 교단이어야 하며 후천 오만 년 복지 선경 세상을 주도하는 신도들이어야 한다. 신도 모두가 혼연히 일어나 도통군자의 길에 동참하라. 때가 왔도다. 종파와 수백만의 도인들은 증산상제께서 현세 미륵도인 강대훈 몸으로 왔음을 마음의 길로 보아라. 그리하여 강대훈 도전님이 전, 증산상제 현세 미륵도인이시니 만수 도인들은 특별히 마음의 길을 열어라. 성황예전께서 인류 영혼 구제자이신 언덕에 천조 이상의 증산상제 미륵도전 육십칠 계열의 자산이 되었으니 그 보답으로 증산상제 현세 미륵도인 강대훈 도전님이 직접 나서셔서 영혼 구제자인 성황예전님께 제비와 추모비 제전을 구비하시도록 시주하셨다. 마음의 길은 이러한 뜻이 담긴 증산상제님의 도의 세계를 현세 미륵도인 강대훈 도전을 통하여 전달됨이니라. 이는 영혼과 영혼님의 영령님의 약속이며 세계 성지 천지 신령님과의 특별한 약속이니라. 마음 심자는 만수 도인들의 영체가 담긴 특별한 마음의 표시니라. 또한 길도자는 만수 도인들이 걸어가는 영령의 길이 담겨진 육체의 혼길이니라. 이러한 형체가 사람 탄생 후에 전무후무가 아니더냐. 만수 도인들아, 천지 최고의 큰 보물이며 증산상제님의 영체가 담긴 마음의 길이니라. 만수 도인이여, 모든 분들은 지구촌 이십일 세기의 특별문화예술 대작 보물로 보라. 천추만대의 만수도인 신도 세인 모두의 큰 보물로 지상의 선물임을 확실히 전하에 밝혀두노라. 증산상제님의 특별한 뜻인 제전 제비는 영령님의 뜻이니 언제 어디서